안녕하세요. 서아 필라테스 쌤닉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왜 쌤닉이냐? 제가 이제 전 직장 동료가 쌤닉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고, 제가 탑건의 매버릭을 좋아해서 쌤, 릭, 앞, 뒤에 이걸 합쳐가지고 제 마음대로 지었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앞으로는 필라테스 체험기 이런 것만 올리지 않고, 그다음에 저 혼자 운동하는 영상, 여러 가지 콘텐츠로 재밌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쌤닉과 함께 저희 센터 소개 같이 가시죠. 그럼 가보실까요? Let's go! 강사님들 프로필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인포메이션이고요. 이건 피트릭스 기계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시는 피트릭스라는 기구는 3D 체형 분석 기계입니다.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측정이 완료된 겁니다. 한 2분 정도 기다리면은 결과가 금방 나오거든요. 이 3D 체형 분석기가 뼈 구조라든지 근육이 어떻게 늘어났는지 단축됐는지 그런 게 이제 자기 체형마다 분석이 돼서 다 나옵니다. 신기해요. 회원분들이 이 기계 한번 써보시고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저희가 그룹 수업이 진행되는 reformer랑 체어가 있는 그룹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총 6대의 reformer랑 준비 reformer랑 체어가 있습니다. 네. 이 최근에 한 달 전에, 한 달도 안 됐네요. 이 하프 필라테스 기구로 저희가 신형 기구로 아주 최신 장비로 기구를 모조리 다 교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저희 1대1 개인 레슨이 진행되는 프라이빗 개인 룸이 있습니다. 보시면 바렐이랑 reformer랑 체어, 각종 소도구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뭐 라카랑 의자도 있고 에어컨도 당연히 있고 그렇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1대1 수업을 진행을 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새로 꾸민 공간인데 2대1 수업이 진행되는 듀엣룸입니다. 여기 보시면 최근에 교체한 이브 필라테스 Caformer랑 reformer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철제 기구라서 남성분들이 사용하셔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짐 볼도 있고, 천국의 계단, 헬스장에서 타다가 천국 간다는 그 천국의 계단이고요. 네, 이상으로 저희 필라테스 센터 소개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 센터에서 같이 운동하실 분 편하게 연락 주시고 언제든지 오세요. 환영합니다. 그리고 쌤리TV 구독과 좋아요 재미없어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앞으로 좋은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